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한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근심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실까요? 근심하지 마십시다. 예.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어떤 임금이 역사학자에게 인간의 일생이 뭔가 좀 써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자가, 역사가가 열 권의 책으로, 인생이 얼마나 복잡하고 다단합니까? 열 권의 책으로 써왔습니다. 왕이 보니 너무 많아. 좀 줄여라. 그래서 한 권으로 줄여왔습니다. 그 한 권도 너무 읽기가 힘들어, 귀찮아. 그래서 더 줄여라 했더니 이 역사학자가 뭐라고 써왔는가 했는가, 딱 한자 써왔습니다. 뭐라고 써왔는가? 고, 고. 영어로 go가 아니라 <laughs> 괴로울 고, 한자로 괴로울 고자, 한자로 줄여왔다고 합니다. 깊은 의미가 담겨있죠. 인생을 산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괴로움이고 근심의 연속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우리 이 세상에 없습니다. 나는 염려 근심 없다, 나와는 상관없다는 사람 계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손 없으세요? 만약에 있다면 둘 중 하나일 거예요. 세상 일의 모든 일에 초월한 성자거나 천사거나, 아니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뭐 바보거나, <laughs> 바보는 항상 즐겁다고 그러잖아요. 어차피 인간은 이 세상 살아가는 내내 근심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 면에서 계속 또 그 전에도 하던 얘기지만 우리 인생은 근심이라고 하는 것은 파도와 같습니다. 한번 큰 파도가 몰려와서 지나갔어요. 이야, 이제 끝났겠거니 했는데 끝이 아니라 다시 파도가 계속해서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작은 파도, 큰 파도가 끊임없이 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근심이 쉬지 아니하고 오게 됩니다. 그건 신분에 상관없이, 남녀노소, 빈부고하에 상관없이 전부 다 겪게 되는 그런 일들이죠. 성경에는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의 이 말씀이 누구에게, 누구에게 한 말씀일까요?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들, 그 당시는 이제 열한 제자였던 것 같아요. 유다가 없으니까 열한 제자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그들에게만 이 말씀이 해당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말씀이죠. 어, 오늘 하나님은 많은 날들 가운데 또 오십이 주 가운데 이월 둘째 주일 이월 팔일 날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아멘. 예, 우리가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여러분들 왜 지금 이 말을 제가 할까? 아마 여러분 중에 이 말씀이 꼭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지금 근심하고 걱정해서 내가 밤잠을 못 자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주님이 너희는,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어요. 아니 주님, 목사님, 근심이 되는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습니까? 근심이 되는데 오는데 어떻게 안 합니까? 주님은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근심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도움되는 게 없습니다. 근심하게 되면 일단 뭐가 안 좋아질까요? 뭐가 안 좋아집니까? 건강을 해칩니다. 그러지 않나요? 또 근심을 하게 되면 마음의 즐거움이 빼앗기게 되고요. 근심하게 되면은 그게 제일 어디로 표현이 드러납니까? 얼굴에서 <laughs> 드러납니다. 근심을 하고 있으면요, 되면 얼굴에 뭐가 가득해져요? 수심이 가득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얼굴이 어두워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얼굴이 어두워지면은 그게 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어, 저 사람 왜 저래? 말하는 것도 조심스러워지게 되고요. 어, 불편해지고요. 제가 주일 아침에 강단에 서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근심 어린 표정을 하고 설교를 하고 그러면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우리 목사님 너무 은혜 받으셨나 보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목사님 무슨 일 있으세요? 교회에 무슨 일이 있나요? 왜 그러시나요? 다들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가정에서도 아버지, 어머니, 부모가 근심하게 되면 자녀들이 부모 눈치를 봐요. 그래서 근심이 마음의 즐거움을 뺏어가고 어둡게 만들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성경에 보면 근심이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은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뭐를 마르게 해요? 뼈를 마르게 한대요. 와, 뼈가 뭐하는 역할을 하시는지 아십니까? 뭐 우리 몸에 골격이 있어서 뭐 힘도 쓰고 튼튼하게 지탱도 해주지만은요, 뼈는요, 몸 안에서 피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뼈입니다.
피 만드는 공장이 뼈에서 건강의 근원인 뼈를, 뼈가 피를 잘 만들어서 공급을 해야 되죠. 어, 사람의 수명은 뭐 팔십 세, 요새 구십 세 뭐 그렇게 되는데 피의 수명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피는 평생 같은 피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순환이 되면서 죽은 피는 어, 나오고 새 피가 생성이 되는데 백이십 일이 수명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새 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피를 만들어내는 뼈가 골수가 말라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피를 제대로 못 만들게 되고요. 그러면 건강의 근원이 망가뜨려지게 되는 것이고 뭐 암이라든지 온갖 병의 근원이 되는 거죠. 근심 많이 하게 되면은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두통에 불면증에 많은 부작용들이 따라오게 되죠. 그래서 근심을 깊이 하게 되면은 마음도 상하고 뼈도 마르게 되고 온갖 병들을 몸에 초래하게 됩니다. 병원에 가서 진단받을 적에 원인이 명확하게 안 나오면은 잘 쓰는 표현이 있죠. 뭐 때문이라고요? 뭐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까? 스트레스, <laughs> 신경성 그러잖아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은요, 신경성 스트레스라는 것은 근심성이란, 근심성, 성, 성, 발음, <laughs> 근심성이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근심은 몸을 병들게 하고 마음의 기쁨을 앗아가고 내 마음의 어둠을 빼앗고, 그러면 근심이 주는 유익이 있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근심이 주는 유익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 사실을 직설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셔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아멘. 저는 이 말의 산 증인입니다. 제가요, 저희 집사람하고 결혼하고 제가 집사람의 제일 큰 근심거리거든요. 근데 저희 집사람이 저 때문에 키가 일 센티미터도 안 자랐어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더 줄어들었어요. 염려한다고 해서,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없다는 거죠. 근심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밤새 근심해도 개선되거나 바뀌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근심이라고 하는 거는 백해무익입니다. 백 가지 해는 있어도 유익은 없다. 백 퍼센트 손해입니다. 근심하면 집안 공기도 안 좋아지고, 내가 근심하면 가족이 눈치 보고, 교회에서 제가 어두운 표정하고 있으면 여러분이 눈치 보고, 성도님들도 그러면 저도 눈치 보게 되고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축복합니다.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눈치 보게 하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근심거리가 사실 계속 배달이 돼요. 내가 근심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신문을 봐도 텔레비전을 봐도 뉴스를 봐도 사람들 만나 얘기해도 근심거리가 계속 올라와요. 딱 차단되면 좋겠는데 현실은 아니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하고 삼 년 동안 동거동락하면서 훈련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왜 근심합니까? 예수님이 왕이 될 줄 알고 그들이 삼 년 동안 따라다녔는데 어, 삼 년쯤 다 돼가는 때에 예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셔요. 공생애가 이제 끝날 때가 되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때가 이런 줄 아시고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셔요? 내가 너희를 떠나게 될 텐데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을 거다. 내가 처소를 예비하고 올라간다. 다시 돌아올 거다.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막 불안해요. 어, 예수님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떠난다고 하니까 정말 떠나시면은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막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어린 아이에게 제일 큰 두려움, 불안이 뭔지 아십니까? 막 두 살, 세 살 요맘때 아이들한테 부모가 옆에 없는 겁니다. 아기들 여러분 어릴 때, 아기 때 daycare나 뭐 유치원 뭐 이런 데 보낼 적에 맡길 때 아이들 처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막 그 순간이 다가오면은요, 막 점점 점점 눈망울이 흔들리고 불안해지고 점점 유치원에 가까이 갈수록 아이들이 시선이 초조해집니다. 그렇게 점점점 불안해하다가 그 아이를 딱 교실에 내려놓고 엄마가 뒤를 돌아서는 순간 그때 우악 하고 아이는 울음이 터지죠. 한동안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이 선생님은 괜찮다 괜찮다 엄마 가라 가라 얘기는 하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아이가 울음을 그치긴 그쳐요. 그래서 잘 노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아이의 모든 신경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 있습니까? 언제 엄마가 나 데려오나? 엄마, 언제 엄마가 오나? 거기에 온 시선이 집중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오면 엄마! 하고 막 달려가서 그렇게 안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근심은 두려움을 낳습니다. 근심이 깊어지게 되면은요, 두려움으로 변해가게 되고 그 두려움이 또 어떻게 변하는가? 낙심으로, 절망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을 하던 사람도 근심이 오게 되면 절망하고 일손을 놓아버리고 일할 의욕을 상실해버리고 마는 거죠. 믿음의 장부라 할지라도 어느 순간 들은 그 한마디 때문에 근심되고 두려워하고 주저앉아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경의 엘리야를 보십시오. 갈멜산에서 그 위대한 영적인 전쟁을 펼쳐서 이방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을 일거에 전멸시키지만 그 직후에 딱 한마디 말을 듣습니다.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악한 여자에게서 말을 듣죠. 내가 너 이맘때에 죽여버릴 거야.
이 말을 듣는 순간 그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근심이 되고 그것이 두려움이 되고 낙심되어서 어떡합니까? 광야로 도망가게 되고 그 로뎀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나 할 만큼 했으니 나 그냥 데려가세요. 하늘에서 불을 내렸던 그 위대한 엘리야가 어느 순간 근심으로 인해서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앉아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건 어느 누구도 천하장사가 없습니다. 설교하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어떤 소식을 들을 때 엘리야처럼 이세벨에게 협박을 받을 경우 그게 근심이 되고 두려움이 되어서 그래서 낙심하고 그냥 도망을 쳐버리고 싶은 그런 때도 있죠. 때로는 우리가 장래일을 생각할 적에도요, 근심 걱정이 올게 됩니다. 어, 사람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면, 염려할 만한 일이 생기게 되면요, 어, 그걸 앞으로 장래를 생각할 때 좋은 쪽으로 생각합니까? 나쁜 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합니까? 어떤 쪽으로 주로 더 생각을 많이 해요? 최선을 생각합니까? 최악을 생각합니까? 나쁜 쪽으로, 안 되는 쪽으로 생각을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우리 본능은 아직 발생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도 생각할 때 되는 쪽보다는 안 되는 쪽으로 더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리를 듣거나 생각할 때 그 일로 인해서 좋아질 걸로 생각하기보다는 근심 걱정을 더 하는 거죠. 주로 안 되는 쪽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심해지게 되면 이제 유치원 갓 들어간 그 어린 아이, 여자아이를 놓고 쟤가 나중에 커서 시집이나 잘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 나중에는 그 근심이 일상이 되어버려서 무슨 일에도 근심. 그런데 사실 그런 연구 결과가 있죠. 염려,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하는 염려의 팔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가지고 걱정, 지레 걱정하는 것이고, 십삼 퍼센트는 내 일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일을 가지고 걱정하는 것이고, 고작 칠 퍼센트만이 실제로 자기의 일로 인해서 염려하고 고민한다는 겁니다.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날 일이든 아니든 남의 일이든 자기 일이든 계속해서 이렇게 근심 걱정이 우리에게 오는 거죠. 그런데 그 근심이 올 적에 그걸 정말 근심거리로 받아가지고 근심하는 사람이 있고, 어, 그걸 배달을 받고도 그 근심거리가 와도 그걸 근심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은 어떻게 하면 내가 근심이 없는 인생이 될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는 뭐 사업을 해도 근심, 장사를 해도 작게 하면 작은 대로 근심, 크면 큰 대로 근심, 뭐 근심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근심, 교회가 작아도 근심, 크면 큰 대로 근심, 다 근심이 있는데 그런 근심 앞에서 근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은 믿고 믿고 또 믿고 또 믿고 계속해서 믿으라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단번에 그냥 한 번에 내 안에서 어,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네 이걸로 끝나는 일회성의 사건이 아니라 그 믿음이 내 안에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내 안에서 계속 자라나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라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요, 점점 위축이 되고 무너지게 되고 세상은 여차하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뿌리까지 흔들어가지고 흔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을 계속해서 새롭게 하고 강화시키고 성장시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험한 세상에서, 세찬 바람이 모질게 불어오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요, 이 걱정과 근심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과 근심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 믿음과 근심은 시소와 같습니다. 시소 여러분 아시죠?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은 내려가고 한쪽이 내려가면 한쪽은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올라가면 근심은 내려가게 됩니다. 반대로 근심이 올라가게 되면 믿음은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둘이 같이 올라간다? 믿음과 근심이 같이 올라간다? 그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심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는 뭘 가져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래서 근심해야 될 상황이 내 앞에 닥쳐오게 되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어떤 신앙의 고백을 할까요? 근심의 파도가 몰려올 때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우리 주님은 살아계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이 일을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좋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 내가 해주리라. 나를 믿으라. 내가 하겠다. 내가 여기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들아, 딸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도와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말로만 끝나는 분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크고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돈이 많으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은도 금도 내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했을 뿐만 아니라 이 천지를 오늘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대로 섭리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내가 근심하는 게 뭡니까? 그게 짐이 되어 나를 누르고 내가 그 앞에서 움축달싹, 움축달싹도 못하고 그냥 주눅 들어 있어도 개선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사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 근심이 올 때 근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되죠. 우리 옆 사람에게 얘기해 주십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녀를 향하여 근심이 올 때가 있죠. 그 자녀를 바라보면서 이 자녀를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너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셔. 그 하나님께서 너를 향하여 가진 뜻이 분명히 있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야 하고 기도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하는 가운데서도 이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끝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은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을 고백하게 될 때 우리는 근심으로 세월을 허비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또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십삼 절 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우리 주님이 행하신다는 겁니다. 너희에게 찾아온, 너희에게 배달이 되어진 그 근심거리를 너희가 안고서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근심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러니 근심하지 말라. 나에게 근심거리가 배달이 되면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한테 패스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나에게 온 근심거리를 예수님에게 전달하는 것, 이걸 뭐라고 할까요? 이걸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죠. 나에게 찾아온 근심을 주님께로 보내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근심이 머릿속으로 딱 들어오게 되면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입에서 기도로 싹 내버리십시오. 주님 앞에 나와서 내보내세요. 그래서 이건 마치 자동 판매기하고 같습니다. 벤딩 머신하고 같습니다. 기도 자판기. 기도 자판기를 딱 내 마음에 설치해 놓으면요, 근심이 오게 될 때 돈이 들어왔는데 그거 먹고 안 내어놓으면 그 고장난 거잖아요. 근심이 내 앞에 딱 들어왔을 적에 그 근심이 내 마음에 쑥 들어와서 자리 잡는 것이 아니라 그걸 마음에 담지 않고 어떻게 해야 돼요? 입에서 쑥 빼서 기도의 제목으로 바꾸어가는 겁니다. 근심거리가 없었더라면 오히려 기도하지 않고 기도 못했을 텐데, 누군가 병이 들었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걸 듣고서 그냥 내 안에 집어버리, 넣어버리면 아유, 나한테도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내 가족이 걸리면 어떡하나, 근심하고 불안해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그것이 뭘로 바뀌어요? 기도 제목으로 바뀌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저 아픈 사람에게 치유의 역사를 발하여 주시옵소서. 병이 걸리면 어떻게 하나? 내가 먼저 죽으면 남은 가족, 내 자식 저 어떡하나? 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 때 기도의 자동 판매기를 딱 사용하세요. 그래서 기도로 주님 앞에 패스해버리세요. 하나님, 나의 몸을 붙들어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병들어서 어린 자녀 먼저 두고 죽는 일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시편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근심 중에 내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내가 근심할 일이 있다는 말은, 그래서요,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기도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근심이 있다는 것은 뭐 할 때예요? 기도할 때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온 근심을 기도로 바꾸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형 에서를 피해서 그곳에서 종살이, 노예살이처럼 뭐 하다 오잖아요. 이십 년 동안 살다가 정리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가족들하고 하나님이 복 주셔서 또 재산을 이루었죠. 그리고 돌아가는데 야곱에게 뭐가 생겨요? 근심이 생깁니다. 무슨 근심? 왜 생길까요? 고향에 간다는 소식에 갔더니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온다는 겁니다. 어, 형이 이십 년 만에 보니까 환영하러 사백 명을 이끌고 올까요? 아니죠. 이십 년 전에 맺힌 원한을 갚으려고 죽이려고 오고 있는 겁니다. 그때 야곱이 밤새도록 근심하고 어, 어떡하나 막 부르짖었나요? 어떻게 했나요? 야곱이 한 일은 밤새 얍복강에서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야곱 죽이러 사백 명 군사 이끌고 오던 에서가 그 야곱을 만나자마자 껴안고 울면서 사랑하는 내 아우 야곱아, 어디다 이제 왔니? 내가 너를 가이드해 주겠다. 그렇게 바뀌어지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도 이세벨에게, 이세벨에게서 너 내일 내가 죽일 거야 그 얘기 들었을 적에 그가 해야 되는 일이 뭐였습니까? 뭘 했었어야 됩니까? 그 밤에 로뎀나무로 도망쳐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냥 나 죽여주세요 할 게 아니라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야 됩니다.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 앞에서도 내 생명을 지키고 불을 내려주셨던 능력의 여호와 하나님, 이세벨의 손에서도 나를 거쳐 지켜주시고 안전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랬더라면 광야로 도망가는 일이 없었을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에게 또 근심되는 일이 있습니까? 이 근심은 바로 기도와 함께 가야 합니다. 기도와 짝입니다. 근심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쉼없이 밀려드는 기도 앞에서 우리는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근심을 기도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로 역사하여 주시고 사백 명을 죽이려고 데리고 죽이러 왔던 그 일을 하나님은 야곱의 가이드로 만들어 주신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야곱과 에서 두 원수가 화목하게 만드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그런 역사를 일으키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근심이 될 것 같은 일을 붙들고 기도할 때 그 근심 변하여 내 기쁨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한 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